아, 여기에요. 와송이 있습니다. 와송. 야, 요 와송은 보통 돌 위에 자라는데 요거 다년생 초본이죠. 요게 막 이렇게 통통합니다. 아주 그냥. 요 와송이 항암식품으로 많이 이렇게 판매되고 응용이 되더라고요. 요 와송 같은 경우는요, 항산화 물질, 항염증 물질, 그래서 간세포 아니 암세포가 이렇게 사멸되기 사멸되게 돕고요. 그 다음에 생존 암세포의 생존율을 떨어뜨리는 그런 효능들이 있습니다. 야, 요거 참 요 정도 자라려면 이게 꽃 피고 할 정도면 이게 몇십 년은 됐을 거예요. 이거 얼마나 약효가 좋겠습니까? 야, 내년도에 한번 와서 또 요게 잘 있는지 한번 좀 살펴볼게요. 요게 바로 와송입니다. 와송. 항암, 항암약제 와송입니다.